자, 한국가스공사 주인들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자, 한국가스공사가 갑자기 최근에 들어서 주가가 좀 탄력이 받는다 싶더니 이제는 200일선 위에서 강력하게 거래대금도 발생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같이 묶이고 있는 게 이제 한국전력 이 두 가지 종목인데, 갑자기 한국가스공사, 한국전력 이 두 가지 종목이 오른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지금 거래대금도 심상치 않고 전 개인적으로 이 추세는 한동안 좀 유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구독자님들 평단가가 36,600원이죠. 여기서 잡게 된 이유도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시작 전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왜 이 종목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가 있는데 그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 기사가 나왔는데 그 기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법 개정에 질주하는 한전, 가스공사 이제 요금 동결하면 배임죄? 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한국전력이랑 한국가스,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원래부터 적자를 상당히 많이 기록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가스 가격을 올려야만 그간에 이제 적자가 기록을 안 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상법 개정이 됐기 때문에 가스 가격을 올리거나 전기 가격을 올리거나 이런 부분이 가능하다라는 소식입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한전 원가 이하 공급으로 생긴 민수용 미수금, 이것이 문제였다. 뭐에? 한국전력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이 두 기업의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에 대해. 그런데 이거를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서 공기업 주가 상승 기대가 커졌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주주에 대한 충실 의무라는 이 조항이 이제부터 어디에 상법 개정 안에 들어갔고, 이것이 국회가 통과가 되면서 주식시장에는 상장된 한국전력과 한국가스공사 등 에너지 공기업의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좀 재밌죠? 그동안 정부는 물가관리 그리고 가계지원 명목으로 전기, 가스, 공공요금을 낮은 수준에 묶어놨었는데 이번에 상법 개정으로 낮은 공공요금이 주주의 이익을 침해한다는 것으로 간주가 되면서 전기가스 요금이 정상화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특히 이들 공기업은 적자가 지속되면서 누적돼서 주가가 하락하고 배당 여력이 줄었다는 비판이 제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상당히 강력한 폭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보시면은 이게 그 주가가 어느 순간 확 오르는 것 같지만 사실상 전조 증상 같은 건 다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 보면은 제가 차트에 여러분들과 다르게 어떤 걸 좀 설정을 해놨습니다. 좀 더 크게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차트 보면은 빨강색으로 화살표 떠 있는 거 보이죠? 요거 이게 뭐냐면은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수 타점이 발생했을 때 매수 타이밍 그리고 매도 타이밍이 나갈 때 파란색 화살표로 기록을 하게 자동으로 설정해둔 차트 설정이에요. 보시면은 빨간색 매수 타점 발생했을 때 파란색 매도 하면 되고, 그럼 여기 다시 빨간색 뜨면 뭐예요? 매수.
파란색 뜨면 뭐예요? 매도. 이런 식으로 매수와 매도 반복할 수 있게 타이밍을 잡아가는 겁니다. 근데 보면은 지금 언제 우리가 잡았어요? 4만원 밑 구간. 그래서 이 구간이 타점이 발생했을 때 저는 여기서 이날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왜? 200일 이동평균선, 항상 제가 모든 영상마다 여러분들한테 차트 분석하는 방법 말씀드리죠. 이 200일 초장기 이동평균선, 이것도 제가 설정한 거예요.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건지. 이 빨간색 화살표도 200일 이동평균선 뚫어줬을 때 어떻게 거래대금이 발생해야 되는 조건이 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거래대금 터져줬죠. 그러면서 200일 이동평균선 올라탈 때 같이 가야 된다. 왜? 200일 동안에 가격과 주가 조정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어떻게 이런 식으로 장기간 그러한 종목이 거래대금이 발생했다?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판단이 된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평단이 어디예요? 36,600원. 무슨 홈쇼핑 같은데 36,600원 딱 차트 선을 그어보면은 보이시죠? 정확하게 제가 어디서 잡았어요? 바닥 지지라인을 돌파하는 타이밍에 거래량이 붙는 타이밍, 이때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저만 이제 사용하는 차트 설정이기 때문에 요거 공유 받으실 분들 위에 번호 보이시죠? 010-4438-5734 여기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조금 더 크게 써드릴게요. 010-4438-5734 여기로 가스라고 보내주시거나 혹은 대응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중요한 타이밍이 왜 지금 나오냐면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뉴스가 붙었습니다. 이 뉴스가 붙었고 이제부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고민하는 사람들이 붙는 거예요. 그러면 우린 그때 뭐 하면 돼요? 매도 타이밍 뜰 때 매도해가지고 시세 차익 내고 이런 식으로 주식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남들이 이제부터 막 나 빼고 다 돈 벌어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 우린 뭐 하면 돼요? 매도 준비를 천천히 하면서 수익 극대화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 방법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반복만 하면 되는 거예요. 참 쉽죠? 그래서 쉽게 주식하는 방법 제가 다 여기 차트 설정에 다 여러분들 정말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빨강색 뭐라고요? 매수. 파랑색 뭐예요? 매도. 빨강색 뭐예요? 매수. 파란색 뜰 때 우리는 뭐 하면 돼요? 매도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수익이 얼마예요? 지금 바닥권을 했을 때 36,600원 여기만 했을 때 수익 몇 퍼센트예요? 최소 33% 이미 자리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 제가 다 공유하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알려드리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더 중요한 포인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식은 이제 대응의 영역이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지금 한국가스공사 갑자기 오르는 것 같잖아요. 아니다. 모든 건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누군가 많이 사서, 누군가 많이 팔아서. 그래서 최근에 들어가지고 이런 타이밍이 나왔던 종목들 보면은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 들어서 조정이 좀 몇 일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5분봉으로 돌려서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빠졌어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쭉 계단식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거 뭐예요? 여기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어떨 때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손절할 때 나가는 거란 겁니다. 그러니까 손절을 하다 보니까 잠깐 일시적인 조건 반등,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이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당연하게도 나오는 자리에서 당연하게 나왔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수가 안 들어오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락을 했죠. 근데 저점 나왔잖아요. 59,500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주가가 빠지는 당일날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겁니다. 반포주식대장 유튜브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현재 하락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다. 두산 본주 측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이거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흔히 말해서 여기서 패닉 셀이 나왔다. 패닉 셀. 이거는 이유가 있는 하락이기 때문에 지지라인인 이 59,500원 여기 21선인데 여기를 체크를 잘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59,500원 여기 황금색 생명선이죠. 이게 뭐라고요? 이제부터 여러분들 노란색은 생명선입니다. 단기 생명선이에요. 이 생명선 밟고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빠릿빠릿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영상 보면서 그 즉시 문자를 주셔야만 여러분들한테도 유효한 제가 대응을 해드릴 수가 있게 되겠죠. 가만히 지켜만 보면 여러분들 수익 못 챙겨간다라는 겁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한국가스공사도 어느 순간 추세가 다시 꺾이는 순간이 분명 도래할 거예요. 우리는 그거를 미련하게 견디는 게 아니라 팔 때는 팔고 다시 사야 할 때는 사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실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상법 개정에 대한 기대 심리로 올라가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하락할 때도 이거에 대해서 반대가 되는 의견이 나오는 타이밍이 있게 되겠죠. 이거 여러분들 잘 알고 가세요. 다음번에 뉴스 이렇게 나올 겁니다. 현재 지금 주주에 대해서 상법 개정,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주주 환원이잖아요. 주주 환원. 기사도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아, 이것 때문에 되는 거다. 그럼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밀고 가는 정책이니까 이거 계속 상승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주식이 그렇게만 되면 얼마나 쉽겠습니까? 근데 실상은 에너지 공기업들이 항상 가격의 정상화를 우리도 지금 먹고 살자 하면서 한전이라든지 한국가스공사에서 이거 주장 안 했겠습니까? 해왔었는데 가격을 안 올려줬던 거는 여태까지 정부였습니다. 엄연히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입김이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주주들의 이익이 훼손되었습니다. 상당히 좀 아이러니하죠. 주주 충실 의무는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공기업 경영진들이 언제나 할 만큼 해왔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는 건데 표면상으로는 지금 뉴스 때문에 올라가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흔히 말해서 빨간 약을 먹게 되는 순간에는 다시 주가가 하락을 나온다는 겁니다. 결론은 상법 개정으로 한전하고 가스공사 주가가 오르는 거는 아직까지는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추가적인 어떤 정책의 변화가 확실하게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나올 가능성보다는 다시 되돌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특히나 현 정부에서는 올려줄 가능성이 훨씬 더 제한적이죠. 지금 에너지 공기업들의 부채가 눈덩이같이 커진 게 과거 전 정부 때 그리고 문재인 정권 때 이 글로벌 에너지 가격 폭등 시기에 가격이 안 올라갔습니다. 동결이 됐어요. 그때 갭이 발생했던 게 여지까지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대응이 상당히 중요한 영역이다. 이거 꼭 알고 갔으면 좋겠다. 자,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영상을 지금 현재 오전 11시께쯤 찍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뭐 밤에 볼 수도 있고 주말에 볼 수도 있는 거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장기간으로 좀 보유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을 하나 여러분들한테 안겨드리는 게 제가 조금 더 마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후속 종목도 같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투자의 구루라고 할 수 있는 워렌 버핏이 은퇴를 선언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가 동시에 같이 밝혔던 마지막 본인의 투자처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 얘기를 통해서 전 세계의 자금이 해당 시장으로 몰리기. 저는 개인적으로 워렌 버핏이라고 하게 되면은 전 세계의 모든 투자자들을 다 더해도 워렌 버핏처럼 잘하는 사람은 없었다. 그도 그럴 게 워렌 버핏이 은퇴 전에 최종 수익률이 여러분들 무려 얼마인지 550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100만 원을 투자를 했을 때 무려 55억 원이 가능하게 된 수치인데 정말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서도 가히 경이롭다라고 할 정도로 대단합니다. 어떻게 워렌 버핏은 이게 가능했을까요?
Tesla and
워렌 버핏은 다음번 차세대 먹거리를 읽는 능력에 상당히 재능이 있던 사람입니다. 그와 동시에 젠슨 황 또한 지난번에 인터뷰 내용이 나왔는데 젠슨 황도 그렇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워렌 버핏 또한 로봇 시장에 주목을 하고 있다는 것. 특히나 이번에 젠슨 황의 인터뷰 내용을 확인하게 되면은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극찬을 하게 되면서 앞으로 시장은 로봇과 관련된 자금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테슬라의 옵티머스라는 로봇에 대해서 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 건데 이 로봇이 일상에 대량 투입이 되면서 전 세계 첫 번째 로봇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기술력을 한번 보여드리면은 과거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1년도에는 실제로 테슬라에서 공개한 이 옵티머스 사람이 들어갔어요. 불과 4년 전에. 근데 이 기술력에서 2025년 지금 현재는 테슬라의 옵티머스 이 로봇은 춤을 직접 이렇게 균형 잡히게 추기도 하면서 엄청난 수행 능력을 보여주기도 하죠. 이게 여러분들 일상에 투입되는 건 정말 머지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워렌 버핏 또한 이 로봇에 대해서 정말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로봇에 관련된 투자가 정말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현대차, LG이노텍, 그리고 오일머니, 빈살만 전부 다 로봇과 관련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삼성전자가 손을 잡았던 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그리고 현대차 또한 중국에서 로보틱스랩이라는 상표권을 사오게 되면서 로봇 사업을 본격화하면서 LG이노텍은 미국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로봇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심지어 테슬라, 일론 머스크 또한 트럼프도 감탄하게 만든 로봇 옵티머스를 공개했죠. 그러면서 이걸 주식으로 어떻게 좀 해볼 수 없을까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정말 취재를 하다가 삼성전자가 최근에 대규모 인수합병을 했던 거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원래 삼성이라는 회사 자체가 인수합병으로 상당히 재미를 많이 본 회사예요. 최근에 들어서 이 인수합병에 대해서 엄청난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 가지고 주식으로 또 하나의 종목이 나타났죠. 그러면은 왜 전 세계가 지금 로봇에 투자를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건데, 그 이유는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 1호 명령이 불법 체류자 추방이었습니다. 여기 보이실 거예요. 그럼 왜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 명령 1호가 로봇 산업의 부활의 신호탄이 되었는가? 자, 여러분들 미국 내 불법 체류자가 약 1,100만 명 정도. 이거는 미국 전체 인구의 3.3%가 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이 3.3%가 되는 인력을 추방을 하게 되면은 엄청난 인력 공백이 생긴다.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가 할 수 있는 단순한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예를 들자면은 서빙, 청소, 배달 이러한 단순 노동이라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로봇 산업이 투입이 될 수 있다고 전망을 내놓는 게 어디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로봇, 서빙, 요리, 청소 이런 분야의 로봇이 투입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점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로봇에 관련된 투자가 우리나라에도 붐이 한번 본 적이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가 합병을 하게 되면서 바닥 대비 10배가 올랐어요. 사실상 삼성이 인수 합병한다라는 거는 10배 폭등한다라는 공식이 이번에 만들어졌죠. 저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승 전에 알게 되었는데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바로 이런 전 세계 각지에서 열리는 컨퍼런스를 제가 직접 발로 뛰면서 정보를 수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발로 뛰니까 나왔던 것들인데, 자, 제가 지난번에 CES 2025에 참가 이후에 삼성의 인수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고 있는 이 회사를 찾아냈어요. 외국계 기업들이 이 지속적으로 삼성 외에도 인수 합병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기업이 하나 있었는데, 이 기업의 매집된 내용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 이런 매동 보신 적 혹시 있을까요? 개인만 팔고 외국 기관, 보험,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사모펀드 전부 다 매집 중인 정말 이번에 역대급 기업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고 있는 이 기업의 사업 개요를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안 엮인 곳이 없다. 그러니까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로봇에 대해서 관심도가 높다. 특히 주목할 포인트는 이 엔비디아와의 협업 내용이 정말 눈에 띄었다라는, 엔비디아의 커넥트 ISV 캠프라고 있는데 이거는 스타트업 단계, 그러니까 성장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은 회사들만 참여할 수 있거든요. 이 캠프에 참여를 해서 파트너십으로 급부상한 기업이에요. 이게 언제부터 시장에 노출이 되느냐? CES 2025에 외신에서 주목 중인 대한 기업으로서 영국과 미국 그리고 반도체 패권 국가들이 상 주목을 왜? 본인 국가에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이번에 CES 2025 실제 제가 갔다 와서 느꼈던 내용은 이 회사는 정말 엄청난 기술력으로 자동화 물류 그리고 로봇 프로세스 전반적인 솔루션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파트너십이 이렇게 부스 옆면에도 여러분들 바로 로고가 박혀있는 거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여기 010-4438-5734로 문자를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기업의 이름과 간단한 브리핑까지 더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간 드렸던 종목들의 특징이 하나가 좀 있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대량의 거래를 두 차례 연속 발생시켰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2배 이상 상승하는 이러한 패턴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죠? 계단식으로 주가를 다시 한번 조정의 국면으로 몰아넣으면은 10중 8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매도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공포감을 유발하니까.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죠? 다시 거래대금이 대량으로 발생하고 나서 주가가 2배 이상 상승하는 이런 모멘텀이 계속해서 발생이 돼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러한 포지션을 구축하는 건 외국인과 기관이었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럼 외국인과 기관들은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습니까? 주식시장에서 남들보다 정보가 빠르다 라는 특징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른 다음에 2배 상승하는 이러한 패턴을 만들어낸다. 그런데 이 종목 왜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주목 중이냐? 앞서 설명드렸던 젠슨황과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인정한 차세대 먹거리, 사실상 따놓은 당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죠. 워렌 버핏의 마지막 투자처, 바로 로봇인 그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다수의 수주 이력을 바탕으로 해서 삼성전자의 합병이 매우 유력하다. 아까도 말씀드렸듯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인수한다 밝혔고, 그 다음에 주가가 12배 이상 올라갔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는 단돈 몇천 원, 여러분들이 투자금이 크던 적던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접근할 수 있는 바로 그런 매력 포인트죠. 아무리 좋은 기업에도 여러분들 100만원, 수백만원, 수십만원 하는 종목은 여러분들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런데 이 종목은 뭐예요? 단돈 몇천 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문자 남겨주셔가지고 잡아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크게는 4-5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의 이름 궁금하신 분들은 010-4438-5734 여기로 문자로 로봇이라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한 가지 저랑 약속을 해야 될 게, 여러분들 물론 구독과 좋아요도 좋지만은 여러분들 욕심내시면 안 된다.
저는 이 종목 2만원 전에 매도를 하는 걸 원칙으로 잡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다음 종목은 또 나오면 그때 제가 말씀드리면 되니까 종목 교체하는 거 잊지 마시고, 얼마라고요? 지금은 단돈 몇천 원이지만 2만원 전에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하는 걸 저는 원칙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4438-5734로 문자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